요즘과 같은 언택트 시대에 많은 분들이 집에서 수업이나 재택근무용으로 태블릿 하나 정도 사는 걸 고민들 하실 텐데요. 큰 가격 들이지 않고도 성능도 잡을 수 있는 가성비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끝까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제품 성능들도 비교해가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갤럭시 탭 A 팔 점 영입니다. 엘티이 수신이 가능해서 이동 중 강의를 듣거나 아이들에게 동영상을 보여주기가 용이하고 삼성전자에서 사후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. 무게가 가벼워 내비게이션이나 인강, 전자책을 보는 용도로 추천드립니다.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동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상세보기 및 구매 링크도 넣어놨습니다. 두 번째는 레노버 게이밍 Tab 엠 텐 에이치디 태블릿입니다. 이름부터 게이밍 탭으로 다양한 모바일 게임용으로 많이들 쓰시는 탭입니다. 넷플릭스가 기본으로 깔려있어 동영상 시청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타클라스트 옥타코어 멀티미디어 태블릿입니다. 에프에이치디급 해상도를 가진 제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태블릿입니다. 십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부담 없는 가격의 조합이 장점인데요. 다만 경량화에 신경을 안 쓴 제품이라서 상당히 무거워 손에 계속 들고 다니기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실내에서 유튜브나 인터넷 강의 등 동영상 감상을 주용도로 사용하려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국내 정식 발매로 이 년 무상 에이에스도 가능합니다. 네 번째는 엘지전자 지패드 쓰리 팔 점 영입니다. 지패드는 가볍고 얇은 게 특징으로 특히 전자책에 탁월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 단계 리더 모드를 탑재하여 책 읽는 데 최적화되어 있고 전자책보다 빠르다는 평이 많은 제품입니다. 이상으로 가성비 제품 소개를 마치겠는데요. 동영상 아래 더보기란 통해서 제품 상세 링크 준비해 두었습니다. 다들 좋은 제품 고르셔서 활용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